안녕하세요. 삶의 교훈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의 건강에 관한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지금 편안한 소파에 앉아 계신가요? 아니면 요즘 기분이 조금 우울하시거나 밤늦게까지 텔레비전을 보시거나 또는 김치찌개나 불고기 한 그릇을 더 드시고 싶은 마음이 드시나요? 이런 일상의 작은 습관들이 단순한 즐거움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 나이가 들면서 일상의 소소한 기쁨을 찾게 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요. 하지만 이런 평범해 보이는 습관들이 우리의 건강을 조용히 해치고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장시간 앉아있기, 부정적인 생각, 늦은 취침, 과식, 비만, 그리고 흡연이 어떻게 우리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지 함께 알아보려 합니다. 제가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에서 사십 년간 노인의학을 연구해온 김지혜 박사로서 말씀드리자면 이러한 습관들은 단순히 불편함이나 경미한 질병을 넘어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가 작은 변화를 시작함으로써 미래의 건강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한국의 어르신들, 특히 우리처럼 육이오 전쟁을 겪고 나라를 재건하신 세대는 강인함과 인내심의 상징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우리 자신을 돌볼 시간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고 활동적으로 지내며 적절히 식사하고 해로운 습관을 끊는 방법을 통해 어떻게 건강을 개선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함께 건강한 노년을 준비해 봅시다. 이 여정에 저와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만약 이 내용이 도움이 되시거나 주변 어르신에게 도움이 될 것 같으시다면 삶의 교훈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부터 건강한 노년을 위한 중요한 조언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일. 장시간 앉아있는 것이 건강에 미치는 악영향. 어르신 여러분, 요즘 텔레비전으로 좋아하시는 드라마를 보거나 손주들의 사진을 구경하느라 소파에 오래 앉아 계시나요? 아니면 아파트 경로당에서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하루 종일 앉아 계시진 않으신가요? 나이가 들수록 편안함을 찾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만 이런 편안함이 오히려 우리 건강을 해치고 있다는 사실을 아셨나요? 제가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만났던 박영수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칠십팔 세의 박 할아버지는 은퇴 후 매일 티비 앞에서 거의 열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심한 요통이 생겨 병원을 찾으셨는데 검사 결과 척추 건강이 심각하게 악화되었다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의 약 사십 퍼센트가 하루에 최소 여덟 시간을 앉아서 보낸다고 합니다.
이는 마치 우리 몸에 조용한 폭탄을 심어놓는 것과 같습니다. 장시간 앉아 있으면 혈액순환이 느려지고 이는 여러 건강 문제로 이어집니다. 첫째, 근육이 약해집니다. 강화되지 않은 근육은 어르신들에게 특히 위험한데 넘어질 위험이 높아지고 일상생활의 독립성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우리 세대가 어릴 때는 논밭을 일구며 자연스럽게 운동을 했지만 지금은 그런 활동이 많이 줄었습니다. 둘째, 척추 건강에 문제가 생깁니다. 오래 앉아 있으면 자세가 나빠지고 이는 만성적인 허리 통증으로 이어집니다. 허리 통증은 김치를 담그거나 손주를 안아주는 것과 같은 일상적인 활동조차 힘들게 만듭니다. 셋째, 비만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앉아있을 때는 칼로리 소모가 적어 체중이 증가하기 쉽습니다. 어르신들께서 즐겨 드시는 떡이나 부침개 한 조각이 더 오래 몸에 남게 되는 셈이지요. 넷째, 변비 문제가 생깁니다. 움직임이 적으면 소화 기능이 느려져 배변이 불규칙해집니다. 우리 어르신들 중 많은 분들이 이 문제로 고생하시지요? 다섯째, 다리가 붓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오래 앉아 있으면 다리에 물이 차서 붓고 통증이 생깁니다. 이는 특히 혈전 위험을 높일 수 있어 더욱 위험합니다. 마지막으로 뇌 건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혈액순환이 감소하면 뇌로 가는 산소와 영양분이 줄어들어 인지 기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치매 걱정 없이 맑은 정신으로 손주들과 대화하고 싶으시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해결책은 아주 간단합니다. 한 시간마다 약 오 분씩 일어나 가볍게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큰 차이가 있습니다. 김치찌개가 끓는 동안 부엌을 서성거리거나 드라마 한 편이 끝날 때마다 창문을 열어 환기시키는 것처럼 일상 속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난 사십 년간 어르신들을 진료하면서 발견한 놀라운 사실은 가장 건강한 노인들은 항상 움직이는 사람들이었다는 점입니다. 앉아있는 시간을 조금만 줄이고 활동량을 늘리면 우리 모두 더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부터 티비 보실 때 광고 시간에는 일어나서 조금씩 거실을 걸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 부정적이고 비관적인 마음가짐의 위험성. 여러분, 어떤 날은 몸이 아픈 것보다 마음이 무거운 날이 더 힘들지 않으신가요? 전 여의도에서 사십 년간 정신과 의사로 일하면서 많은 어르신들이 육체적 질병보다 마음의 상처로 더 고통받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감정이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함께 알아봅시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우리의 마음 상태는 단순히 기분 문제가 아니라 실제로 육체적 건강에 깊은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불안하고 비관적이거나 우울한 감정이 오래 지속되면 몸이 더 빨리 노화되고 다양한 건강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지난해 제가 만났던 윤순자 할머니는 남편을 잃은 후 깊은 우울감에 빠졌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면역력이 떨어져 잔병 치레가 많아졌고 결국 심각한 폐렴으로 입원하셨습니다. 윤 할머니의 사례처럼 부정적인 감정은 우리 면역 체계를 약화시켜 질병에 더 취약하게 만듭니다. 또한 기분이 좋지 않을 때 우리는 건강에 해로운 선택을 하기 쉽습니다. 슬플 때 단 음식이 더 당기고 불안할 때 소주 한 잔이 생각나는 것처럼 말이지요. 이런 선택들이 모여 결국 건강을 해치게 됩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심장병, 고혈압, 당뇨병과 같은 심각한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 세대는 육이오 전쟁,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 등 많은 어려움을 겪었고 그 시절의 스트레스가 아직도 몸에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삶의 질을 높입니다. 매일 아침 햇살을 보며 감사함을 느끼고 오래된 친구와의 대화를 즐기며 작은 행복을 찾는 분들은 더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보내시더군요. 여러분, 마음과 몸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기르는 것이 단순히 기분 좋게 사는 문제가 아니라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오늘부터 하루에 한 가지씩 감사한 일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삼. 늦게 자는 습관에 숨겨진 위험. 밤에 잠이 오지 않아 티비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들여다보고 계신가요? 아니면 새벽까지 라면을 끓여 드시며 밤을 지새우시나요? 오랜 세월 수면 클리닉을 운영해온 전문가로서 말씀드리자면 이런 습관이 여러분의 건강을 심각하게 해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에는 생체 시계가 있어 수면, 대사, 호르몬 생성과 같은 다양한 기능을 조절합니다. 이 시계는 하루의 낮과 밤 주기에 맞춰 정교하게 조정되어 있습니다. 늦게 자는 습관은 이러한 자연 리듬을 교란시키고 다양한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첫째, 늦게 자면 수면의 질이 떨어집니다. 양질의 수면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데 이것이 부족하면 질병에 더 취약해집니다. 또한 코르티솔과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의 균형이 깨지면서 심장 건강과 혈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부산에 사시는 강병철 할아버지는 늦게 자는 습관 때문에 불면증이 생겼고 결국 고혈압 약을 복용하게 되셨습니다. 둘째, 생체 시계가 교란되면 대사 기능이 느려집니다. 이로 인해 음식을 효율적으로 처리하기 어려워지고 체중 증가와 당뇨병과 같은 관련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에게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은 전반적인 건강과 이동성에 매우 중요합니다. 셋째, 늦게 자는 습관은 정신 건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적절한 수면이 부족하면 불안과 우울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미 다른 건강 문제를 다루고 있는 어르신들에게 정신 건강 문제가 추가되면 삶의 질이 크게 저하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장기적인 수면 부족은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만성적인 수면 박탈은 수명을 단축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황혼기를 즐기고 싶은 어르신들에게 늦은 밤 습관과 관련된 위험을 이해하고 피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만드는 것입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의 지혜처럼 해가 지면 자고 해가 뜨면 일어나는 생활 방식이 가장 건강합니다. 오늘부터 저녁 아홉 시에는 티비를 끄고 따뜻한 보리차 한 잔과 함께 휴식을 취해보세요. 사. 과식에 숨겨진 위험. 어르신들, 식사 후 배가 부르다고 느끼실 때도 한 숟가락만 더 라고 하시며 계속 드시나요? 맛있는 음식 앞에서 참기 어려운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과식이 우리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아셔야 합니다. 최근 원숭이를 대상으로 한 흥미로운 실험이 있었습니다. 이 실험에서 음식을 제한 없이 먹은 원숭이들은 비만 관련 질환으로 사망률이 훨씬 높았습니다. 반면 통제된 식단을 가진 원숭이들은 더 오래 건강하게 살았습니다. 이는 단순히 더 많이 먹는다고 더 많은 에너지나 힘을 얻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제 환자였던 이종석 할아버지는 평생 먹을 때 먹어야 한다는 신념으로 사셨습니다. 결국 칠십 세에 위장 출혈로 응급실에 실려오셨는데 이는 과식으로 인한 위장 손상 때문이었습니다. 우리의 위를 쓰레기 처리장처럼 취급하면 위출혈과 같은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과식의 즉각적인 영향도 알아두셔야 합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어지러움, 구토, 심지어 기절까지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은 다른 건강 문제를 가진 어르신들에게 특히 위험합니다. 넘어지거나 사고의 위험이 높아지니까요. 장기적으로는 더 심각한 문제가 생깁니다. 과식은 비만으로 이어지고 이는 당뇨병, 심장병, 특정 암과 같은 질병의 위험을 높입니다. 어르신들에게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즐겁게 식사하는 것을 포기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단지 배고플 때 먹고 적당히 배부를 때 그만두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 몸의 신호에 귀 기울이고 천천히 음식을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저녁부터 밥그릇의 양을 조금 줄여보는 건 어떨까요? 소식은 장수의 비결이라고 합니다. 오. 비만에 숨겨진 위험. 요즘 거울을 보면 젊었을 때보다 몸이 많이 달라지셨나요? 허리둘레가 늘고 체중이 증가하는 것은 나이 틈의 자연스러운 부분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만은 단순한 체중 문제가 아니라 건강과 수명에 심각한 위협이 됩니다. 과식과 운동 부족이 오래 지속되면 비만으로 이어집니다. 비만은 대사증후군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데 이는 고혈압, 비정상적인 지질 수치, 저혈당과 같은 여러 증상을 포함합니다. 이러한 상태는 심장병, 뇌졸중, 당뇨병과 같은 심각한 건강 문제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대전에 사시는 한영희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한 할머니는 자녀들이 가져다주는 간식과 음식을 거절하지 못하고 드시다가 체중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결국 당뇨병 진단을 받고 매일 인슐린 주사를 맞게 되셨지요. 이처럼 비만은 심각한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장기간 운동 부족은 여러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움직이지 않으면 혈액순환이 느려지고 이는 대사 감소와 면역체계 효과 감소로 이어집니다. 대사가 느려지면 몸이 칼로리를 효율적으로 연소하지 못해 체중 증가로 이어집니다. 약해진 면역체계는 질병과 감염에 더 취약하게 만듭니다. 이 두 요소 모두 수명을 단축시키고 삶의 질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어르신들이 육체 노동보다는 앉아서 하는 활동에 더 많이 참여합니다. 이러한 생활 방식의 변화는 규칙적인 운동을 더욱 중요하게 만듭니다. 운동은 근육량을 유지하고 뼈 건강을 지원하며 심장과 폐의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우울증과 불안 증상을 줄여 정신 건강을 개선합니다. 운동이 격렬할 필요는 없습니다. 걷기, 정원 가꾸기, 스트레칭과 같은 간단한 활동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일관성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버스 한 정거장 전에 내려서 걷거나 아파트 계단을 이용하는 것만으로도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육. 흡연에 숨겨진 위험. 담배를 피우시는 어르신들, 혹시 담배가 얼마나 해로운지 제대로 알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담배의 진정한 위험을 과소평가하고 계십니다. 담배는 폐암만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의 거의 모든 장기를 손상시키고 수명을 최대 십 년까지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흡연이 얼마나 위험한지 제대로 이해하는 것은 특히 어르신들에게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흡연이 주로 폐암을 유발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담배는 신체의 거의 모든 장기에 영향을 미쳐 다양한 건강 문제를 일으킵니다. 이미 질병과 질환에 더 취약한 어르신들에게 이는 특히 우려되는 부분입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흡연자는 비흡연자보다 평균 십 년 정도 수명이 짧습니다. 이 통계는 충격적이며 흡연이 수명에 미치는 심각한 영향을 보여줍니다. 이미 나이와 관련된 건강 문제를 경험하고 있는 어르신들에게 흡연 관련 질병의 추가적인 부담은 파괴적일 수 있습니다. 흡연은 또한 장기 기능의 저하를 가속화합니다. 이는 노화 과정을 촉진하여 장기가 더 빨리 손상되게 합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 심장병, 면역체계 약화와 같은 상태는 흡연자에게 흔합니다. 이러한 상태는 일상활동을 어렵게 만들고 독립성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인천에 사시는 박철수 할아버지는 오십 년간 담배를 피우셨습니다. 결국 씨오피디 진단을 받으셨고 이제는 산소통 없이는 집 주변도 걷기 힘드신 상황입니다. 손자의 운동회에도 참석하지 못해 많이 서운해하십니다.
흡연의 사회적, 정서적 피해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은 가족, 특히 손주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을 소중히 여깁니다. 그러나 흡연 관련 질병은 이러한 교류를 제한할 수 있습니다. 흡연 관련 질병으로 인한 긴 병원 입원과 이동성 감소는 가족 모임이나 활동에 참여하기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은 늦은 나이에 금연하더라도 건강을 개선하고 수명을 늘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금연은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담배를 끊으시면 내일부터 몸의 회복이 시작됩니다. 칠. 오늘부터 건강관리 시작하기. 지금까지 본 것처럼 작은 습관들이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다행히도 긍정적인 변화를 시작하기에 너무 늦은 때는 없습니다. 의자에서 더 자주 일어나거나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기르거나 규칙적인 수면 일정을 지키거나 균형 잡힌 식사를 하거나 활동적으로 지내거나 또는 흡연을 중단하는 등 여러분이 취하는 각각의 단계가 더 건강하고 긴 삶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모든 변화를 한꺼번에 시작할 필요는 없습니다. 작게 시작하여 점차 늘려가세요. 아마도 오늘은 동네 한 바퀴를 걷거나 내일은 조금 일찍 잠자리에 드는 것부터 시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날에는 감사함이나 마음 챙김을 연습하여 기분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모든 작은 노력이 중요하며 전반적인 웰빙에 기여합니다. 가족과 친구들과 연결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사회적 상호작용은 기분을 좋게 하고 건강한 습관을 지속할 동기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여러분의 여정을 공유하세요. 그들은 여정 전반에 걸쳐 지원과 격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건강은 여러분의 가장 큰 자산입니다. 지금 현명한 선택을 함으로써 더 활기차고 활동적이며 충만한 앞으로의 세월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건강관리를 시작하고 더 건강한 생활 방식과 함께 오는 기쁨과 활력을 누리세요. 여러분은 지금부터 최고의 삶을 살 자격이 있습니다. 팔. 길고 건강한 삶의 비결. 제가 앞으로 출간할 책의 건강 챕터를 검토하면서 건강 수명과 수명의 차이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오래 살기를 원하지만 그것은 건강한 삶이어야 합니다. 삶의 질이 중요한 것이지요. 그 차이점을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명은 태어난 순간부터 죽음까지 지나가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연대기적 나이지요. 반면 건강 수명은 얼마나 오래 건강하게 사는가입니다. 만성질환이나 치매가 있더라도 계속 오래 살 수 있지만 건강 수명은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버드 티에이치 찬 공중보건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다섯 가지 건강 습관이 남성에게는 십이 년, 여성에게는 십사 년을 더해준다고 합니다. 이는 금연, 낮은 체질량 지수, 십팔 점 오구 킬로그램 예플스과 하루 삼십 분 이상의 중간 강도에서 격렬한 신체 활동, 적당한 알코올 섭취, 그리고 건강한 식단입니다.
이제 육십 대 중반인 저로서는 건강한 활동과 행동에 더 집중해야 합니다. 더 이상 건강을 당연하게 여길 수 없습니다. 우리는 생활 방식에 작은 변화를 주어 긍정적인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길고 건강한 삶을 원하고 건강한 선택을 하고 싶을 것이라고 생각하겠지만 피어스 박사는 일부 사람들이 장수를 목표로 하는데 의미를 느끼지 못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노년을 질병과 동일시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전의 생활 방식 선택 덕분에 노년까지 건강하게 살아갑니다. 우리 대부분은 단지 생존하는 것이 아니라 건강 수명을 늘려 더 나은 삶의 질을 원합니다. 이상적으로는 생물학적 나이를 개선하고 싶습니다. 생물학적 나이와 연대기적 나이의 차이를 아시나요? 연대기적 나이는 우리가 살아온 연수이고 생물학적 나이는 현재 상태를 기반으로 우리 세포가 얼마나 워나 오래된 것처럼 보이는지입니다. 이는 유전적 소인, 생활 방식 선택, 환경적 영향과 같은 다양한 요소를 고려한 개인의 건강과 활력에 대한 더 포괄적인 이해입니다. 이상적으로는 우리의 생물학적 나이가 연대기적 나이보다 어리거나 적어도 같아야 합니다. 생물학적 나이를 측정하는 여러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혈압, 콜레스테롤 수치, 호르몬 프로필, 염증 표지자와 같은 생체 표지자를 평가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텔로미어 길이와 디엔에이 메틸화 패턴을 측정하는 검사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악력, 폐활량, 심혈관 건강과 같은 기능 검사도 신체 활력과 전반적인 웰빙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생물학적 나이를 개선하려면 과일, 채소, 통곡물, 저지방 단백질, 건강한 지방에 중점을 둔 영양이 풍부한 식단이 필요합니다. 이는 세포 건강을 지원하는 필수 영양소와 항산화제를 제공합니다. 간헐적 단식도 고려할 수 있고 흡연을 피하고 알코올 섭취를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근력 훈련을 포함한 운동은 필수적이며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더 유리한 생물학적 나이를 촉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만성 스트레스, 예를 들어 요구가 많거나 불균형한 업무 상황, 갈등이 많은 개인적 관계, 뉴스 미디어나 소셜 미디어 소비에 시간을 보내는 것은 디엔에이 텔로미어, 즉 디엔에이 정보가 손상되지 않도록 보호하는 디엔에이 끝에 보호캡을 짧게 만듭니다. 충분한 수면, 사회적 연결 유지, 지적으로 자극적인 활동에 참여하는 것은 전반적인 활력과 건강한 나이쯤의 중요한 측면인 인지적 웰빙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고 행동을 취하게 하는 영감이 된다면 구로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렇지 않다면 영으로 댓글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피드백은 저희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소중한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